살아온 세월이 깊어질수록 우리 몸은 지나온 시간의 흔적들을 고스란히 보여주곤 합니다. 궂은 날이면 쑤시는 무릎, 밤잠을 설치게 하는 어깨의 통증, 이유 없이 무겁고 뻐근한 허리, 젊은 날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불편함들이 하나둘씩 찾아와 우리의 일상을 흔들곤 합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함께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내가 이제 늙었구나 하는 서글픔이 밀려오고 이 통증이 언제나 끝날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 아픔을 내쫓아야 할 적으로 여기고 아픈 몸을 원망하며 싸우려 듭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아픔과 싸우는 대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혜롭게 함께 살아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몸의 아픔과 편안하게 친구가 되는 부처님의 지혜를 다섯 단계에 걸쳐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내 몸의 아픔을 피하거나 밀어내지 않고 그저 아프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수용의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삶의 네 가지 진리, 사성제, 사섯 번째는 바로 삶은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과정 자체가 본래 고통을 수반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몸의 아픔 역시 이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 중 하나입니다. 이것을 부정하려 할 때 우리의 괴로움은 두 배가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두 번째 화살에 비유하셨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몸의 통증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화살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쏘는 것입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고통이 오는가 하는 분노, 이러다 더 심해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 예전에는 건강했는데 하는 서러움. 바로 이 생각과 감정들이 우리를 더욱 깊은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두 번째 화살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화살은 맞을 수밖에 없지만 두 번째 화살은 맞지 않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의 시작이 바로 수용입니다. 통증이 느껴질 때, 아, 어깨가 아프구나, 허리가 뻐근하구나 하고 마치 남의 일을 이야기하듯 담담하게 그 사실을 인정해보세요. 아픔을 없애려 애쓰지도 말고 왜 아픈지 원인을 따지지도 말고 그저 지금 통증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를 가만히 허용해주는 것입니다. 아픔은 마치 우리 집에 찾아온 불청객과 같습니다. 문 밖으로 밀어내려 발버둥 칠수록 손님은 더 거세게 저항하며 소란을 피웁니다. 하지만 그저 오셨군요. 잠시 머물다 가시겠지요. 하고 자리를 내어주면 그 손님은 의외로 조용히 머물다 힘이 빠져 스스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내 몸의 아픔을 더 이상 적으로 여기지 않고 지금 나와 함께 머무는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마음의 평화를 향한 가장 중요하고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받아들인 그 아픔을 막연한 고통 덩어리로 느끼는 대신 그 성질과 모습을 지혜롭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를 위빠사나, 즉 통찰 수행이라고 합니다. 아픔을 관찰한다는 것은 아픔에 대해 생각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 아픔은 언제 시작됐지? 무엇 때문에 아픈 걸까? 하고 생각으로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아픔이라는 감각 그 자체에 마음을 집중하여 그 성질을 직접 느껴보는 것입니다. 조용한 곳에 편안히 앉아 눈을 감고 통증이 있는 부위에 마음을 가져가 보세요. 그리고 그 통증이 어떤 느낌인지 가만히 살펴보는 겁니다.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한 느낌인가요? 아니면 묵직하게 짓누르는 느낌인가요? 화끈거리는 열감이 있나요? 아니면 차갑고 시린 느낌인가요? 통증이 한 곳에 머물러 있나요? 아니면 주변으로 퍼져나가나요? 그저 호기심 많은 탐험가처럼 판단 없이 아픔의 감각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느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픔을 거대한 통증이라는 이름표 대신 찌르는 느낌, 뻐근한 느낌, 화끈거리는 느낌처럼 구체적인 감각들로 분해해서 바라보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막연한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통증이 그저 시시각각 변하는 여러 감각의 흐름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또 다른 핵심 진리인 무상, 즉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내 몸의 통증을 통해 직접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극심한 통증의 감각이라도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강해졌다가 약해지기를 반복하고 잠시 사라졌다가 다른 느낌으로 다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변화무쌍한 흐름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면 이 고통도 결국은 지나가리라는 믿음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싹틉니다. 통증의 파도에 휩쓸려 허우적대는 대신 그 파도를 지켜보는 관찰자가 될 때 우리는 고통의 지배에서 벗어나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나와 아픔을 같은 것으로 여기던 생각에서 벗어나 이 둘을 뚜렷하게 분리해서 바라보는 지혜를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내가 아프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 속에는 나 아픔이라는 등식이 숨어 있습니다. 나의 존재 전체가 아픔이라는 고통에 점령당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나라고 할 만한 고정불변의 실체는 없습니다. 이를 무아라고 합니다. 우리의 몸과 생각, 감정은 끊임없이 변하는 조건들의 일시적인 조합일 뿐, 그 안에 나라는 주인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무아의 지혜를 통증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프다 대신 이 몸에서 아픈 감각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문장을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나라는 주어를 이 몸이라는 객관적인 대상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심리적 거리감이 생겨납니다. 나는 아픔을 겪는 피해자가 아니라 몸에서 일어나는 아픈 감각을 그저 알아차리고 있는 의식 또는 마음이 됩니다. 마치 맑고 텅 빈 하늘과 그 위를 지나가는 먹구름의 관계와 같습니다. 먹구름이 하늘을 가득 뒤덮고 비바람을 몰아쳐도 하늘 자체가 먹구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늘은 그저 묵묵히 먹구름이 지나가도록 자신의 공간을 내어줄 뿐 본래 맑고 푸른 성품을 잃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의식이 바로 이 하늘과 같습니다. 통증이라는 먹구름이 몸에서 일어나 마음을 어지럽혀도 그 통증이 나 자신은 아닙니다. 나는 그 통증을 알아차리는 텅 비고 고요한 의식입니다. 이러한 분리가 일어날 때 우리는 아픔이라는 감옥에서 해방됩니다. 통증은 여전히 몸에 존재할 수 있지만 더 이상 내 마음을 지배하고 나의 모든 것을 규정하지 못합니다. 아픔은 그저 몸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현상일 뿐이고 나는 그 현상을 고요히 비추는 거울과 같은 마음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 거리를 확보하는 것, 이것이 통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을 찾는 핵심적인 방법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이렇게 분리해서 바라본 아픈 몸을 향해 미움이나 원망 대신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평생 동안 우리를 위해 잠시도 쉬지 않고 일해왔습니다. 걷고, 먹고, 숨쉬고, 기뻐하고, 슬퍼하는 모든 순간에 몸은 우리와 함께였습니다. 그런 몸이 이제 세월이 흘러 닳고 약해져 아픔을 호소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몸을 위로하고 돌보기는커녕 왜 이렇게 약해졌느냐 하고 타박하고 이놈의 통증이라며 미워하기 일쑤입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마음은 몸의 긴장을 유발하고 통증을 더욱 악화시킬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살아있는 존재를 향해 조건 없는 사랑과 연민의 마음을 보내는 자비관 수행을 가르치셨습니다. 이 자애와 연민의 마음을 가장 먼저 보내야 할 대상이 바로 나 자신, 그리고 나의 아픈 몸입니다. 아픈 부위에 부드럽게 손을 얹고 따뜻한 어머니가 아픈 자식을 어루만지듯 사랑의 마음을 전해보십시오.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내 무릎아, 평생 나를 지탱하느라 정말 고생이 많았구나. 이제 닳고 아파서 얼마나 힘드니. 미워하고 원망해서 정말 미안하다. 이제 내가 너를 잘 돌봐줄게. 부디 편안해지기를. 부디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처음에는 어색하고 낯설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심을 담아 반복하다 보면 놀랍게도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미움과 저항으로 꽁꽁 얼어붙었던 마음에 따뜻한 자애의 온기가 퍼지면서 통증을 향한 태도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아픔은 더 이상 싸워 이겨야 할 적이 아니라 내가 돌보고 위로해야 할 약한 친구가 됩니다. 아픈 몸을 향한 따뜻한 마음은 그 어떤 진통제보다 더 깊은 위안을 줍니다. 몸과 마음이 화해하고 아픔과 내가 비로소 친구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자애의 마음은 통증의 강도를 실제로 줄여주기도 하며 통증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마음의 고통을 크게 덜어줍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장 따뜻하고 강력한 치유의 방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몸의 아픔을 더 이상 삶의 장애물이나 저주가 아닌 나를 성장시키는 지혜의 스승으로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젊고 건강할 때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소중한 가치들을 우리는 역설적으로 몸의 아픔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첫째, 아픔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는 오만한 생각에서 벗어나 거대한 자연의 섭리 앞에 한없이 작은 존재임을 깨닫게 합니다. 이러한 겸손함은 우리를 더욱 부드럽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듭니다. 둘째, 아픔은 자비심을 길러줍니다. 내가 직접 아파봐야 다른 사람의 고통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내 주변의 다른 아픈 이들을 향한 연민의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오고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은 따뜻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나의 고통이 이웃의 고통과 연결될 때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셋째, 아픔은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통증이 조금이라도 덜한 날, 우리는 그저 아프지 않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큰 감사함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건강할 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평범한 일상이 사실은 눈부신 기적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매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충실하게 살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아픔은 우리를 더욱 깊은 영적인 길로 안내하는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이라는 현상 세계에만 의지해서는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없음을 절감하게 하고 변치 않는 내면의 안식처를 찾도록 등을 떠밀어 줍니다. 이처럼 몸의 아픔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만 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삶의 진실들을 가르쳐주기 위해 찾아온 엄격하지만 자비로운 스승입니다. 그 가르침을 겸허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육체의 고통을 넘어선 깊고 흔들림 없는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몸의 아픔과 지혜롭게 친구가 되어 남은 모든 날들을 평온과 감사 속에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